안녕하세요. 권재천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찬송을 한 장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유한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 가난은 간 곳 없고 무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성경 말씀은 오늘 역대하 26장 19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아멘. 한 절만 보았습니다. 보통 이야기에서 복 받는다고 얘기를 할 때 그냥 우리 좀 쉽게 현실적으로 이야기해서 돈 많이 번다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을까? 돈 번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이렇게 쌓는 거죠. 쌓이는 거. 쌓는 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clears throat> 많이 벌면 돼요. 수입이 많으면 돼요. 수입이 많으면 돼요. 그래서 100만 원 받던 사람이 200만 원 받고, 200만 원 받던 사람이 300, 500 받고, 500만 원 받던 사람이 700만 원 받고, 1000만 원 받으면 부자가 되죠. 수입이 많으면 돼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지출을 줄이면 돼요. 지출. 그래서 100만 원 받았지만 100만 원 쓰지 않고 100만 원 몽땅 쌓아두면은 <clears throat> 1년 지나면 1200만 원 되잖아요. 10년 지나면 1억 2천 되잖아요. 만약에 100년 동안 산다면 <laughs> 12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복 많이 받고 부자 되는 방법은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돼요. 수입이 많아지거나 지출을 싹 줄여버리거나 그러면 돼요. 그럴 때 어느 게 더 우선이냐, 어느 게 더 우선이냐 그러면은 많이 수입이 많은 것보다가 더 중요한 것은 지출을 줄이는 거예요. 요사이 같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에 기름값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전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는 대전에서 서울까지 제가 차를 가지고 운전해서 <clears throat> 서울 갔다 오면은 저희 경유 차니까 기름값이 대략 한 4만 원에서 5만 원 갔다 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기름값이 비싸져 가지고 얼마 되냐면 한 5만 원 들던 것이 한 7만 원에서 8만 원 든다고요. 예를 들어 그런 삶을 한 달에 뭐 5번 서울 갔다 와야 된다. 응? 그러면은 전에 비하면 지출이 한 15만 원 정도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부족하죠. 부족해요. 그래서 하나도 안 쓰고 몽땅 모으면 좋은데 <clears throat> 혹시 그렇게 살 사람 있나요? 없어요? <clears throat> 저는 들어봤어요. 제 <clears throat> 조카 하나가 우리 처제네 조카인데 그 아들이 셋이에요. 셋인데 둘째가 아주 그냥 열심히 모아요. 직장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처제가 야, 너 나가서 독립해라고요. 아직 아니래. 안 가는 거예요. 왜 안 가냐? 돈을 좀 모아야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산하는 거지. 혼자 나가서 <clears throat> 원룸 나가 있어도 뭐 원룸 방세만 또 한 달에 뭐 4, 50만 원씩 나가고 밥값 밥 사 먹어 돈 나가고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러니? 안 가는 거예요. 집에 있으면 엄마가 밥 다 먹여줘. 집세 안 내도 돼. 한 달에 적어도 7, 80만 원씩 100만 원씩 굶는 거예요. 그게 안 나가는 거예요. 우리 처제네 집은 누가 제일 부자냐 그러면은 그 둘째 아들이 제일 부자예요. 그래서 급한 일이 있어. 야, 돈 좀 빌려달라 그러면 우리 사이에 뭐 그 돈을 빌리냐고. 빌리는 안 한다고. 안 줄게 안 빌린대. 안 준대요. 안 빌려준대요. 그리고 만약에 빌려주면 철저하게 이자를 다 받는 거예요. 부자예요. 또 부자 있어요. 돈 안 쓰는 부자. 봤어요? 저는 봤어요. 어디요? 시골에 있는 어머님들이요. 돈을 안 써요. 자식들이 돈 주면은 10만 원 줘도 20만 원 줘도 30만 원 줘도 돈 안 써요. 돈 쓸 일이 없대. 왜?
시골에서 밭에 나는 거 야채 뜯어 먹고 쌀농사하는 거 해먹고 뭐 그리고는 옷 사 입는 것도 없고 택시 타는 것도 없고 맛있는 거 사 먹는 것도 없고 꼬박꼬박 돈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제일 부자냐면 우리 집은 할머니가 제일 부자야. 그래서 어느 날 인심 쓴다고 손주 오면 송돈, 용돈 10,000원, 20,000원 주고. 진짜 시골의 할머니들이요, 돌아가시면 집에 돈 많아요. <laughs> 돈 많다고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500만 원 받아도 모자라고 700만 원 받아도 모자라고 1000만 원 모자라요. 1000만 원은 굉장한 천인데 요사이 그 대기업 조금 큰 중소기업만 넘어도 아니 연봉이 4천만 원, 5천만 원 돼가니까 둘이 벌면 1억이잖아요. 그럼 이제 한 달에 1000만 원 가까이 되잖아요. 근데도 모자라는 거예요. 쩔쩔 매는 거예요. 모자란다고. <clears throat> 항상 모자라요. 왜요? 차 바꿔야지, 아파트 부금 넣어야지, 옷 사 입어야지, 나가서 외식해야지. 쓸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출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무슨 쩔쩔쩔 매는 거예요. 수입은 많아졌는데 쌓인 건 없어. 그건 가난한 거죠. 1,000만 원 벌어도 한 달에 1,200만 원 지출되면 200만 원 마이너스잖아요. 다음 달에도 1,000만 원 벌고 또 1,200만 원 쓰면 400만 원 마이너스잖아요. 다음 달에도 1,000만 원 벌고 또 1,200만 원 쓰면 600만 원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1,000만 원 벌어도 2,000만 원 돼도 3,000만 원 돼도 또 모자라요. 또 마이너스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데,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주시는데 내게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방법이 두 가지인 거죠. 하나는 더 많이 받으면 돼요. 지금보다 더 많이 풍성하게 더 많이 받으면 된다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뭐라고요? 나가는 것을 빠져나가는 걸 빠져나가지 않게 딱 지켜가지고 하나도 안 빠져나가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된다고요. 사실은 성경은 그 두 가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 많이 받을 거냐, 받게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하나님의 복을 더 많이 받게 하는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고, 또 하나는 이거죠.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이 빠져나가지 않게 지키느냐에 대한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시는 방법을 말씀하시죠. 건강에 대한 것도, 평안에 대한 것도, 물질에 대한 것도, 존귀에 대한 것도, 부귀에 대한 것도 어떻게 하면은 받을 수 있는 것이냐를 말씀해 줘요. 근데 사람들 보통은 그 은혜와 복을 받는 그 방법은 빼고 그 복 자체만, 가장 쉽게 얘기하면은 하나님 돈 10억 주세요, 100억 주세요, 1000억 주세요 이러는 거죠. 근데 성경은 내가 10억 줄 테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것이 10억 받는 방법이다라는 말씀해 주는 거예요. 뭐 이거는 좀 어렵겠는데요. 10억 받는 방법은 어렵다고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억만 달래. 이렇게 안 주시잖아요. 못 받잖아요. 못 받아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신 거 지키지 못하고 구멍이 뚫린 전대처럼 예레미야서 2장에 나온 대로 터진 웅덩이처럼 물을 막 부었는데도 웅덩이가 터져가지고 부었는데도 빠져나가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빠져나가지 않도록, 새나가지 않도록 지켜야 됩니다. 응? 받은 것, 일단 받은 것만 지켜나가야 돼요. 본문에 읽었던 그 역대하 26장 말씀은 <clears throat> 유대나라의 웃시야라는 왕인데, 그 웃시야 왕은 16살 때 예루살렘의 왕이 됐대요. 다시 16살에 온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 됐다니까요. 일단 그 자리는 그러면 복된 자리죠. 축복받은 자리예요. 16살, 16살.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 10대에 국회의원이 나오잖아요. 국회의원. 왜? 10대에 <clears throat> 피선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피선거권이 주어지니까 10대 피선거권이 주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제일 여당이나 제1야당에서 <clears throat> 전략적으로 10대 19살짜리를 국회의원 비례대표 후보로 세우는 거예요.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로. 그래서 비례대표 뭐 여당이나 제1야당에서 한 비례대표 한 10번 안에 후보 넣었다고 그러면 되는 거죠. 근데 10대도 막 수십억 대 부자가 생기잖아요. 수십억 대. 어떻게 생기냐고요? 아이고, 왜 안 생겨요? 작년 같은 경우에 TV에 나는 트로트, 남자 트로트, 여자 트로트, 거기에 진짜 10대 어린 소년 소녀가 트로트 가수 됐잖아요. 걔들은 그 광고 모델로 나가면요, 나는 뭐 거긴 자세히 모르지만 한번 걔들이 그 가수들이 나가서 CF 광고 나가면은 한 번 나가면 몇 억씩 주거든요. 10대 부자도 나온다고요. 근데 문제는 잘 지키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말씀은 웃시야 왕이 16살에 왕이 돼가지고 왕으로서 잘 있다가 잘 못 지킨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잘 못 지킨 이야기. 19절 말씀 봤는데 <clears throat> 16절하고 19절 같이 보면 되거든요. 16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역대하 26장 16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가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했다. 그 범죄한 내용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분향하라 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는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 왕이 가서는 안 되는 그 길 간 거예요. 그때 그 왕궁 제사장 중에 아사랴라는 제사장이 젊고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왕 앞에 딱 막아서는 거예요. 왕이요, 이 일은 하나님 구별해 세우신 제사장이 있으니까 제사장이 하게 하시고 왕은 이거 하지 마십시오.
19절 말씀 이거죠. <clears throat> 웃시야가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여호와의 전 향단 그 제사장 앞에서 그 이마에 나병이 발한지라 생겼대요. <clears throat> 왕이 자기가 가야 될 그 길이 아닌 길을 가다가 그 길을 간다고 제사장이, 아사랴 제사장이 충고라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준 거에서 화를 내는 거예요. 왕이 화를 낼 일이요? 잘못된 길을 간다고 얘기할 때 화를 낼 일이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이마에 나병이 금방 팍 생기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나병이 생겨서 문둥병이 생겼으니까 쫓겨나서 왕궁 뒤편 별관에 아주 요사이 말하면 격리됐죠. 완전 격리, 밥만 갖다 주면 먹는 격리. 격리되어 있다가 거기서 죽어버렸어요. 죽었어요. 하나님 주신 거 못 지킨 거죠. 못 지켰어요. 저는 오늘 아침 이 말씀을 같이 그 새벽에 읽으면서, 아, 웃시야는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주어진 은혜와 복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문둥병, 나병이 들어서 저주받은 것처럼 살다가 자기 생애를 마쳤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보세요. 권재천 목사는 복을 많이 받은 사람 같아요? 못 받은 사람 같아요? 받았죠? 그 다음 물어볼게요. 권재천 목사는 받은 복을 잘 지킨 것 같아요? 못 지킨 것 같아요? 못 지킨 분들이 더 많아요. 못 지킨 분들이 더 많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많은 것 받았는데 못 지키고 잊어버린 거죠. 구멍이 뚫려서 새나간 부분도 있고, 그 다음 성경은 악한 사탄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축복을 막 빼앗아간대요. 빼앗아가려고 막 거짓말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올무도 놓고 함정도 파고 하면서 막 빼앗아간다는 거예요.
빼앗긴 게 너무 많은 거죠. 지켜나가야 돼요. 뭐 때문에? 요거요. <clears throat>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고 여호와께 범죄하고 범죄한 길로 가는 것을 이야기해 줄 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도리어 내가 화를 내는 거예요. 물론 뭐 내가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보통 사람, 다른 사람은 내가 다 잘하죠. 응? 다른 사람 볼 때는 괜찮은 목사죠. 그러나 제가 제 아내에게 대해서는 참 화를 많이 내고 그랬죠. 그래서 복을 많이 잃어버리고 빼앗겼죠. 복 빼앗긴 것, 잊어버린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은 그런 화내고 소리 지르고 하면은 <clears throat> 가정에 기쁨과 평안이 깨져요. 겉보기에는 뭐 목사님과 사모님 아주 뭐 사이가 좋고 행복한 것처럼 보여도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 바로 서지 못하고 한 순간은 우리 집사님 마음이 막, 제 아내 마음이 막 상해가지고 기쁨과 평안이 깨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집안일이 싫은 거예요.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게 좀 심해지면은 목사고 신랑이지만 밥 차리는 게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 안 한다는 거예요. 귀찮다는 거예요. 불행한 거죠. 그렇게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 겉으로 볼 때 집은 아름답게 단장을 하고 리모델링을 하고 정원은 잘 갖고 놓고 집안 좋은 그 가구들 좋은 거 좀 비싼 거 막 들어놨는데도 평안과 기쁨이 깨져가지고 마음은 지옥같이 사는 사람 많이 있잖아요. 뭐 때문에요? 바른 길을 얘기할 때 그걸 따라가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도리어 화를 막 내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누구한테? 정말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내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내가 <clears throat> 아껴주고 사랑하고 붙들어줄 사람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쩌면 내게 가장 소중한 사람한테, 가장 어떻게 보면 내게 충성스러운 사람한테, 내가 가장 내를 잘 도와주는 사람한테 <clears throat> 그런 거죠. <clears throat> 다른 쪽으로 얘기하면 그거죠. 목사가 교인들을 보면서도 복을 받을 길, 복을 지키는 길, 복 받는 길을 얘기해 주면 왜 목사님은 제 개인적인 사생활에 간섭하세요? 복을 지키는 이야기하면 왜 목사님은 개인 사생활에 얘기를 하세요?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데 말하기 조심스러워. 그래서 목사는 개인적으로 말 안 하고 언제 말하냐면은 <laughs> 강단에서 설교할 때만 얘기하는 거죠. 나머지는 다 몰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데 가만 보니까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은 마지막 때는 거룩한 자는 그냥 거룩하게 내버려 두고 악을 행하는 자는 악을 행하게 내버려 둬라. 그거 안 고쳐진다. 안 고쳐진다. 그냥 복음만 전해주고 그냥 두는 거예요. 말씀에 오늘 아침 말씀을 같이 묵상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주신 복을 지킵시다. 우리 가정에 주신 복을 지킵시다. 뭘로요? 웃시야 왕이 했던 것 하지 말고, 웃시야 왕은 주어진 축복을 못 지킨 사람의 한 사람인데 그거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가지고, 말씀을 지킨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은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지키는 거예요. 즐겁고 복되게 사는 거예요. 천국 가서 잘 살 거야. 이게 그뿐 아니고 이 땅에서도 정말 믿음 안에 잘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같이 말씀 묵상했습니다. 오랜만에 같이 말씀 묵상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것들을 잘 지켜서 <clears throat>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